안녕하세요. 저는 고독한 쪼아쪼아씨입니다. 제가 장애인 주거시설, 탈시설에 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까 합니다. 탈시설이 뭐냐, 장애인 주거시설이 뭐냐라고 의문을 품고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이 영상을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장애인 주거시설은 장애인들이 가족들과 약간 관계가 안 좋을 때, 그 관계 아니고요. 관계가 안 좋을 때나 뭐 혼자 나중에 독립해서 나가기 전 훈련받고 싶을 때, 그때 들어가는 장애인 탈시설입니다. 집도 저희도 없어서 들어가는 데가 <laughs> 아니고요. 아니거든요. 아무튼 들어가게 되면 일단 기본적인 청소를 도맡아 하게 되고, 요리도 배우기도 하고, 장도 보고, 가끔 놀러도 다니면서 여름 휴가 받으면 놀러도 가고, 그 오전 시간에는 주간재활센터를 이용하고, 장애인 주간재활센터요. 장애인 주간재활센터란 오전 시간에 회원들이 센터에 머무르면서 프로그램을 받고 교육을 받고 수업을 받는 그런 곳입니다. 공부 일본 중국어가 아닙니다. 어떤 걸 하냐면 사회적응 훈련에 나간다든지 자조 모임 이런 것도 있고요. 자조 모임, 이 영상 길어질 것 같은데 자조 모임도 있는데, 자조 모임이란 회원들끼리 소규모로 모여가지고 대구 안에서, 서울을 산다면 서울 안에서, 그래 그 안에서 가까운 거리에 모임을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그런 걸 하는 곳이고요. 그 뭐지? 그걸 뭐라고 하지? 사회적응 훈련은 장애인들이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하는 훈련. 뭐 지하철을 타서 아니면 더 나아가서 대구 밖에 전주 한옥마을 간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놀러 가고 회비 약간 내고 해서 놀러 가는, 한마디로 논다라고 보시면 되죠. 어느 순간 사회적인 훈련이 논다라는, 놀러 간다라는 걸로 바뀌고 있는데, 그건 아니고 사회에 적응하기 위한 훈련이고, 대인관계, 약간 저희들이 정신과 약 먹고 있으니까 정신과에 가야 하는 병에 대한 인식, 여러 가지를 배우는 그런 프로그램을 보고 장애인 주간재활센터라고 할 수 있죠. 장애인 주간재활센터라고 해서 정신과 약을 먹는 주간재활센터 그런 분들 이용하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긴 한데, 거의 보통 정신과 약을 먹고 계시는 장애인들이 오전에는 나와서 프로그램 받고 하는 곳이 주간재활센터입니다. 거기에 적합한 곳이 해피하우스란 센터죠. 말이 다 있죠. 해피하우스와 오전에 해피하우스 이용하고 오후에는 주거시설에서 이용하게 돼요. 요새는 법이 바뀌어서 5년 있습니다. 1년마다 재계약을 하고요. 마지막 5년이 되면 계약이 끝나고 돈 지불하고 그냥 가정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열심히 배워서 독립을 해나가시는 분이나 취업을 하시는 분도 봤었습니다. 취업이라 하면 장애인복지 일자리나 아르바이트 간단하게 하시는 것도 있습니다. 약을 정신과 약은 평생 먹어야 돼. 정신과 약은 영원히 먹어야 돼 하시는데 정신과 약은 제가 처음에는 이런 게 있어요. 약간 초장에 발견해서 하면 치료가 빨리 진행될 수 있는데 빨리 나을 수 있긴 한데 그게 아니면 늦었다면 10년이 될지 20년 만에 끊을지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예전에 한번 끊어본 적이 있어가지고 불안이 넘어가니까 해서 의사가 나아졌다 판단해서 끊었는데 재발했죠. 재발했죠. 아무튼 처음에는 용량을 줄이다가 서서히 약 개수를 줄이다가 끊게 되는, 완치되는 그런 게 있는데 정신과 약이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치료를 하려면 약물 치료나 뭐 여러 가지 주간재활센터를 이용하면서 아니면 증진센터를 이용하면서, 증진센터도 똑같아요. 주간재활센터랑 비슷해요. 똑같이 프로그램하고 똑같이 하는 거니까. 근데 증진센터는 점심시간은 점심을 제공하지 않아요. 그래서 주간재활센터는 점심을 제공하는데 돈을 받죠. 근데 증진센터는 점심을 안 받는 대신 점심시간 12시까지 프로그램 한 다음에 집으로 귀가하는 거고요. 보통은 9시에서 6시 사이, 6시에 프로그램이 보통 3시에 끝난단 말이에요. 3시나 3시 반에 끝나면 남은 시간 자유롭게 있다가 집으로 귀가하는 그런 곳입니다.
<clears throat> 주로 저희들이 하는 훈련은 일상생활에 필요한 뭐 그런 것도 배우기도 하지만 저희들이 잘 씻어야 된다. 잘 씻어야 된다. 그런 것도 뭐죠. 여러 가지 정신과 약 먹고 있는 장애인분들이 힘들 때나 고민 있을 때 어떻게 도움을 요청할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회복지사분께서 담당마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담당 선생님한테 가서 상담하고, 상담을 하면서 점점 풀어나가는 그런 숙제처럼 상담한다고 해서 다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저희들은 상담을 해줄 수밖에 없지만 가끔 도움을 주기도 하지만 죄송합니다. 방구께서 죄송합니다. 도움을 드리기도 하지만 방구 때문에 까먹은 것 같아요. 도움을 드릴 수가 없어서, 더 드릴 수가 없어서 안타깝다고 하시는 그런 예도 있어요. 상담을 하면서 고민을 들어주기로 하고 고민을 해결해 드리기도 해요. 물론 물질적인 해결할 수는 없지만 지금 마음을 덜어드릴 수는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먼 뒤에 족발이 있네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최근에 피부가 제가 하얘졌죠, 많이. 이거 반사판 아니에요. 진짜 제 피부가 하얘진 이유는 제가 주사를 많이 맞아요. 솔직히 미모 주사, 무슨 보톡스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정신과 주사인데, 정신과를 주사를 맞으면서 피부가 좋아진 이유가 혈액순환이 많이 좋아졌단 말이에요. 그래요. 그러면서 몸에 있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저절로 피부가 하얘졌어요. 수술 없이 하얘졌단 말이에요. 동그졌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키도 요즘 많이 컸고 164에서 안 됐는데 생각보다 키가 크시네. 쬐끔할 줄 알았는데 조그만할 줄 알았는데 키가 크시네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164는 큰 게 아닙니다. 고만고만해요. 중간이라고 약간 크다, 작은 키는 아니다, 뭐 그런 거지. 솔직히 말해서 예전에 자살 시도를 해본 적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다면 다음에는 너가 없을 수도 있겠네. 아니면 혹시 이상한 소문을 내고 다니시는 분이 계실까봐 말씀드렸는데 내가 죽었다고 가거나 내가 이 세상에 없다 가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저 자살 시도를 했지만 죽진 않았습니다. 아직 살아있어요. 그건 AI 아니에요. 너무 완벽해 보여서 AI 같아 보일 수도 있긴 한데 토토가 비웃고 갔어. 토토는 약간 그래요. 자기는 세진이 욕해도 되지만 남은 욕하면 되게 흥분해요. 뭐라 하는 줄 아세요? 내 욕하지 마, 나만 욕하지. 자기만 욕할 수 있다고 욕하지 말라 하네요. 못된 심보지 그냥. 못돼 처먹은 토끼지 그냥. 지금 훈계하고 사라졌습니다. 마루는 참 이상해요. 마루가 방귀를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방귀 자제 부탁드립니다. 방귀를 어떻게 자제하지? 방귀를 어떻게 자제해요? 저도 좀 궁금하네요. 방귀를 자제하는 법, 방귀를 안 끼면 된다 아니에요? 방귀를 안 끼면 살 수 없어. 그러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은 주거시설과 주간재활센터 관해서 얘기를 해보았어요. 재밌으셨나요? 재미없었으면 그래도 구독 부탁드려요.